안녕하세요. 서울 동부지검 자유형 미집행자 검거팀에서 검거 업무를 맡고 있는 수사관 남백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 남부지검 수사과에서 근무 중인 방재빈 수사관입니다.
네, 방재빈 수사관님, 한 주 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아, 네. 저도 남백산 수사관님처럼 멋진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준비를 정말 많이 해왔습니다. 남백산 수사관님 실력이 대단하던데 대회 경력도 있으시다면서요?
네, 이번 2024년 파리 올림픽부터 브레이킹이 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선정되었는데요. 저도 선수 등록을 하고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직 입상할 실력이 되는 건 아니지만 브레이킹 문화에 참여하고 있는 일원으로서 문화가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뿌듯한 기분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방재빈 수사관님은 동호회 활동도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저희가 직장인들끼리 모여서 방탄소년단 커버 댄스 팀을 만들었는데요. 일요일 오전에 주 1회씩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열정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희가 국민들한테 도움이 되고자 많이 고민을 하다 보니까 집중력도 많이 요하고 체력도 많이 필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하지만 남백산 수사관님도 춤을 통해서 에너지를 얻는다고 하셨잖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춤을 통해서 에너지도 얻고 스트레스도 해소하다 보면은 더 뿌듯하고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와, 제가 이야기를 듣고 보니 방재빈 수사관님의 일하는 모습과 취미를 즐기는 모습이 매우 궁금해지는데요. 그럼 이제 한번 영상 보실까요?
네.
지금 피의자들이 수사 과정에서 재산을 은닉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미리 재산을 찾아내고 가압류하는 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께서 사기치는 사람들은 큰돈 떼먹고 잘 먹고 잘 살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만 그 사람들이 범죄로 벌어들인 수익 같은 경우는 국고로 환수되기 때문에 국민분들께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내일의 업무를 위해서 오늘 체력 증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방재빈 수사관님에게 댄스를 배우러 온 리포터 길환입니다. 지금 여기 방재빈 수사관님이 계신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는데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누구 찾아오셨나요?
제가 오늘 방재빈 수사관님께 댄스를 배우러 왔거든요.
제가 방재빈입니다.
아, 저는 얼굴은 연습생인 줄 알았어요.
<laughs> 좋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제가 오늘 댄스를 배우려고 왔는데 제가 춤에는 정말 소질이 없거든요. 저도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는 댄스 배워볼 수 있을까요?
아, 물론이죠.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Shoes on, get up in the morning, cup of milk, let's rock and roll. King Kong, kick the drum, rolling on like a rolling stone. Sing song when I'm walking home, jump up to the top of the brown. Ding dong, call me on my phone, nice tea and I get my ping pong. This is getting heavy, can't hear the bass.
와, 정말 신나네요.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춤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 방송 댄스를 취미로 삼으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스트레스도 많이 해소되고 건강에도 좀 증진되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댄스에도 종류가 워낙 많지만 특히나 방송 댄스를 좋아하는 이유가 이제 음악도 아시는 노래고 이렇게 누구나 접근하기 쉽고 아는 노래로 즐겁게 즐길 수 있기 때문에 방송 댄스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Bring a friend, join the crowd, whoever wanna come along. Word up, talk, talk, just move right up the wall. Day or night, sky's the light, so we dance to the breakdown.
짧은 시간이었지만 방송 댄스를 배워봤는데요. 확실히 몸을 움직이고 나니까 스트레스도 풀리는 것 같아요. 다음에도 또 알려주실 거죠?
아, 물론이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Smooth like butter, like a criminal undercover. Don't pop like trouble, breaking into your heart like that. Cool shade stunner, yeah, owe it all to my mother. Hot like summer, yeah, I'm making you sweat like that. Break it down. Ooh, when I look in the mirror, I'm not too hard to do. I got the superstar glow, so ooh. To the boogie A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I like the moon rock with me, baby. Know that I got that heat.
Show you 'cause talk is cheap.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Get it up, 소리 질러 burn it up.
와, 정말 에너지가 넘치시네요. 정말 인상 깊게 잘 봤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지금 이 업무를 맡으신 지 얼마 되지 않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전에 맡았던 업무 중에서 혹시 인상 깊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희가 추징금 미납자들의 재산을 추적하다 보면은 은닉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계좌영장을 통해서 저희가 추징금 미납자들이 차명재산으로 은닉한 재산을 찾아낸 적도 있고, 그다음에 검찰청 최초로 특허권과 같은 지식재산권을 압류해서 전국 우수 사례로 전파된 경험도 있습니다.
제가 듣기로 상도 받으셨다고 들었습니다.
아, 네. 제가 감사하게도 형사 6부에서 수사 경험 덕분에 2021년도 상반기 수사 실무 평가에서 성적 우수자로 포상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성과들이 자존감도 높이고 업무에 충실할 수 있도록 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아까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된다고 하셨는데 또 다른 장점이 있다면 어떤 부분에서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네, 춤 같은 경우에는 워낙 신체를 많이 움직이는 활동이다 보니까 유산소 운동도 되고, 그러니까 체력에도 많이 도움이 돼요. 예전에는 이제 야근 막 하루 이틀 하면은 막 피곤해서 골골댔는데 이제는 야근도 잘 하고 그래서 야근도 많이 <laughs> 하고 있습니다. <laughs> 남백선 수사관님 같은 경우에는 어떠신가요?
네, 저도 정말 공감하는 게 정말 운동을 따로 안 해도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엔 인생이라는 게 살아가면서 삶에 좋아하는 것들을 채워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는데 내가 행복해져야 다른 사람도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것 같아요. 방재빈 수사관님은 댄서이자 수사관으로서 혹시 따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신가요?
아, 네. 저 같은 경우는 회사 내에서 방송 댄스 동아리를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회사 내에서 이런 동아리를 만들면은 서로 다른 부서원들이 같이 모이다 보니까 팀워크에도 좀 더 도움이 되고 서로의 업무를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남백선 수사관님 같은 경우에는 어떤 목표가 있으신가요?
제가 나이가 들어서도 계속 춤을 추고 싶은데 제가 나중에 정년 퇴직을 할 때나 환갑 잔치를 할 때에도 헤드스핀을 돌 수 있다면 그것도 하나의 멋이라고 생각해서 오래도록 즐길 수 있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와, 정말 멋진 목표네요. 저도 남수사관님의 목표 꼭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방재빈 수사관님의 멋진 목표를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목표 달성을 위해서 파이팅 하고 마무리할까요?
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화이팅!